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예레미아 41장에서 45장까지입니다. 예레미아 41장. 일곱째 딸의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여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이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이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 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재물과 유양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와의 성전으로 내려가려 한지라. 유제 나의 아들 이스마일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이감의 아들 그들에게로 가자 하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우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중에 열 사람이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일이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의 아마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일이 그가 처 죽인 사람들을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사령과느부 사라다니 아이감의 아, 아들 그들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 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이 사로 잡되 곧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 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의 아들 요한안과 그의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위관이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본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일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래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예 미스바에서 이스마일이 사로잡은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래의 아들 요한안에게로 돌아가니 느사나의 아들 이스마일이 여러 사람과 함께 요나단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 가니라. 가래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이감의 아들 그다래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요아와 내시를 기본에서 빼앗아 가지고 들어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델라 근처에 있는 게로키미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자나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와 사람을 두려워 함이었더라 아멘 예레미야 42장 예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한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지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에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믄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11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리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강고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파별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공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지, 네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망군의 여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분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랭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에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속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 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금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아멘 예레미야 43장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에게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세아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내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내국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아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지켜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의 아들 요한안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리아의 아들 요나 요한안과 모든 군 지관이 휘 유다의 남은 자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하여 돌아온 자곧 남자와 여자와 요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누부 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대리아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아와 예레야들 발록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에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내 손으로 큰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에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종 바벨론의 드무간 네살 왕을 불러 오리니 그가 그의 왕자를 내게 내가 감추게한그이 돌들 위에 놓고 또 화려한 큰 장막 위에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어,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 잡을 자는 사로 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국 신들의 산당을 불지르리라. 노부가 내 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른같이 애국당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국당 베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국신들의 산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아 44장. 애굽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망군의 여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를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양하여 섬겨서 나의 노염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길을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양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염을 쏟아서 유다 백성들과 예루살렘 고리를 불살랐더니 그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항무지가 되었느니라 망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가운데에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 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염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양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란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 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랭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 입으로 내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 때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던 것을 패한 후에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여인들은 이르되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에 어찌 우리 남편의... 허락이 없이 그의 형상과 같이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드렸느냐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무리 곧이 말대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이르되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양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르는 것이 아닌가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랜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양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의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서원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전제를 드리리라 하였은즉 너희의 서원을 성취하여 너희의 서원을 이행하리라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으리라. 보라, 내가 깨어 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그런즉 칼을 피해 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에로 들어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러 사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 곳에서 너희를 벌할 표징이 이것이라 내가 너에게 재난을 내릴 것이라 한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으로 알게 하리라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 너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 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예레미야 45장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요호야김의 넷째 해에 내리야의 아들 바루기, 예레미, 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루가 이스라엘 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니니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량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